도전을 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혁신 역량 상당히 뛰어났었는데 최근에 와서 상당히 좀 사그러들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그 경제력에 비추어 보면 경제교육 수준은 좀 아쉬운 점이 많다. 다른 나라와 비교해도 미흡하다. 아직까지 갈 길이 멀다. 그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조사를 통해 보면 국민들의 경제에 관한 인식은 백 점 만점에 뭐 육십 점 남짓? 그것도 사실 한 사, 오 년 전에 비해서는 좀 향상된 건데요. 어떻게 보면 뭐 겨우 낙제점을 면한 수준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고, 특히 최근에 디지털 대전환이 진행되고 있는데 디지털 경제, 데이터 경제에 관한 인식은 아쉽게도 우리가 디지털 강국이라고 자부하고 있는데도 훨씬 더 떨어지고, 특히 취약계층, 노인 세대 등의 경제에 관한 인식은 매우 뒤떨어져서 이 경제에 관한 인식을 좀 더 합리적으로 끌어올리는 게 아주 시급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 교육의 수준하고도 관련이 있겠는데요. 우선 경제교육에 관해서는 절대적으로 기회와 시간이 다 부족합니다. 학교 교육도 그렇고 학교 바깥에서도 그렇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경제 교육의 컨텐츠가 너무 어렵고 그리고 좀 일률적이고 일반적이다. 우리나라 교육이 대체로 그렇지만 어떤 개념을 암기하는 그런 위주로 또 강의식으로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형태로 교육이 돼 있기 때문에 크게 흥미를 끌고 있지 못하죠. 사실 일반 국민들이라고 하지만 계층이 아주 다양합니다. 연령대도 아동부터 노인까지 다 경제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그 각자의 눈높이가 다르기도 하고 또 소득 계층별로도 그렇고 또 예를 들면 군대에 가 있는 군 장병들이 요즘 급여가 좀 늘어나가지고 이걸 어떻게 효과적으로 활용을 해서 사회 첫 발을 내디딜 때 마중물 또는 디딤돌이 될 수 있게 하느냐 하는 그런 수요와 북한 이탈 주민이 한국에 정착하기 위해 받은 정착지원금을 가지고 이 시장경제 체제에 어떻게 적응하느냐 하는 수요는 전혀 다 다르거든요. 그들의 눈높이에 걸맞은 컨텐츠를 만들어주고 자활을 북돋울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돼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금리란 무엇인가 뭐 이런 식으로만 진행이 되어 가지고는 크게 흥미를 끌지 못하죠. 흥미를 끌지 못하니까 학교에서도 고등학생들도 선택을 하지 않고 어렵다, 재미가 없다, 그런 식으로 외면을 받게 되는 거고, 사회에서도 여러 단체들이 경제교육을 하고 있지만 정부 보조금, 지원금을 받으려면 이 교육을 꼭 이수해야 됩니다 하는 의무화되어 있는 시스템에서 반강제 형태로 교육을 받다 보니까 일단 시간을 때워야 된다 하는 정도 선에 머무르고 있는 거죠. 무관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물질 만능주의라든지 또는 자신의 노력이나 자신의 창의력, 아이디어와 무관한 불로소득 또는 사행심 뭐 이런 심리는 올바른 경제교육의 부재하고도 무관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유대인들의 경우를 뭐 예를 들어보면 우선 일시 가난한 것은 뭐 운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가난하게 사는 것은 죄악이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런다고 해서 부를 일구는 것이 자신이 땀을 흘리거나 아이디어를 낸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을 훔친다든지 그런 불로소득에 의해서 부를 축적하는 것 또한 바람직하지 않다고 엄격하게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전 세계 어떤 민족을 보더라도 유대인들이 평균 소득이나 자산이 월등히 다른 민족에 비해서 많고 잘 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대체로 열심히 일을 하고 좋은 아이디어를 낸 그런 결과로 그렇게 된 것이고, 또 어릴 때부터 철저히 교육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효과가 사실 누적돼서 나타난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 점에서 우리도 경제가 이게 중요한데 깨끗하게 땀 흘려 일군 재산과 그렇게 번 소득이 중요한 것이다 하는 인식을 좀 더 고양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한 말씀이고요. 그 지금 백 세 시대가 되면서 사람이 평생 직장 뭐 이런 뭐 일모작만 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아이엠에프에서도 뭐 그런 전망을 했듯이 앞으로는 대중자본주의 시대가 됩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 하면 근로자라고 하더라도 뭐 대체로 청년기, 장년기까지는 근로자로 있다고 하더라도 퇴직 후 또 남은 삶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 기간에는 근로를 하면 좋지만 근로를 할 수 없다면 근로소득이 아니라 그동안 저축 또는 투자해 놓았던 데서부터 발생하는 자본소득으로 생활해야 되는 그런 그 필요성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어, 한편으로는 근로자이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자본가가 되는 두 개의 얼굴, 그래서 대중자본주의 시대가 이제 도래한다, 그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자기가 가진 자기 자질이나 잠재력에 가장 걸맞은 그 물고기 잡는 법을 익혀서 근로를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하는 외에도 멀리 내다봤을 때 그럼 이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자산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가구가 자산의 상당 부분을 부동산으로만 구축하고 있고 금융자산이란 기타 자산은 거의 없는 상황이어서 선진국에 비해 쏠림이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 자산 운영의 포트폴리오를 좀 더 다원화할 필요성이 특히 있거든요. 뭐 그런 점에서 자산 관리를 건전하고 합리적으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국민들의 남을 대하는 인식, 그런 것이 조금 더 성숙해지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경제가 발전하려면 크게 저는 두 가지 요건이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첫째는 사람의 역량이 높아져야 됩니다. 사람의 역량이 높지 않고 잘 사는 나라는 산유국이라든지 이런 자원부국 말고는 없습니다. 잘 사는 나라들은 대체로 사람들이 전체적으로는 집합적으로는 똑똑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똑똑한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면 잘 살 수 있다는 확신을 주도록 공정한 시스템이 마련되어야 됩니다. 인도의 카스트 제도는 신분에 따라 성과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는데 어려움을 주는 제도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스라엘이 처음에 독립했을 때 만든 키부츠 공동체는 사유재산을 부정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까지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다가 이제 이스라엘이 시장경제로 탈바꿈하면서 사유재산을 인정하면서 비약적으로 발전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사람의 역량, 첫 번째 말씀드린 조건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기초 역량, 표준 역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글을 읽고 셈을 하고 컴퓨팅을 할 줄 아는 그런 역량이에요. 그 우리나라는 뛰어납니다. 둘째 역량은 의문을 품고 지금 진행되어 있는 것, 기존의 질서 시스템에 의문을 품고 도전을 하고 혁신을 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혁신 역량. 그건 옛날에 우리 상당히 뛰어났었는데 최근에 와서 상당히 좀 사그러들고 있어요. 모두 다 안전한 직업을 선호하고, 의사들도 전부 다 편안한 것, 진료 과목만 택하고, 전부 공무원, 교사 그런 쪽으로 로스쿨 뭐 갈라 그러고 그런 식으로만 하고 있어요. 셋째 역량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포용 역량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이거는 남을 존중하고 이견을, 서로 다른 의견을 경청하고 남의 아픔을 공감하고 갈등을 순화시키려고 그러고 어우러져서 좀 살려고 하는 그런 역량인데요. 우리 이건 낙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우리 경제가 잘 되려면 기초 역량은 뛰어나니까 그거를 읽고 셈하고 이런 건 잘하니까. 근데 혁신 역량, 도전 정신, 의문을 품는 거, 상사에게 대들 수 있는 거, 선배들이 한 것과는 다르게 할 수 있는, 하려고 하는 의지, 그런 것이 커져야 되고 그걸 좀 북돋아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는 댓글 같은 거 보면 너무 험악하고 정치인들의 성명서 이런 걸 봐도 너무 상호 비방 일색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노사관계 같은 데서도 우리는 그 투영이 되어 있습니다. 노사관계 아주 전투적이죠. 서로 조금 더 어우러져서 잘 해보려는 것보다도 헐뜯고 하는 그런 것들이 최근에는 뭐 계층 간, 세대 간뿐만 아니라 남녀 간에도 이 뭐 젊은 층에서는 굉장히 갈등이 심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 의식 측면에서 우리가 좀 반성을 하고 너그러운 문명 국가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런 시민의식을 좀 끌어올리는 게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요.